돌아온 노래 나눔 타임. 오늘 나눌 것은 무엇? 자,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좋아할 만한 한정펫 세트를 나눠볼까 합니다. Oh my god. 자, 일단 얘는 말고, 자, 여기 있는 스톰 드래곤, 그리고 양말 고양이, 도미노스 다크윙, 여기에 양말 코기까지. 자, 지금 가치도 매우 높지만 한정판이기에 얼마나 또 가치가 뻥튀기 될지 모르는 이 녀석들. 자, 이 녀석들 한번 나눠볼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 잘 들으셔야 돼요. 지금까지와 나눔의 진행 방식이 다릅니다. 자, 여러분은 지금부터 저와 챌린지를 하게 되어 있어요. 자, 챌린지에 성공하면은 나눔 라이브를 진행할 것이고, 실패하면 아쉽지만 다음 기회를 노려야 한답니다. 자, 일단 기본 룰부터 설명드릴게요. 우선 하나, 노루 채널 구독 알람 설정하고 구독 공개 설정 누르시고요. 그리고 둘, 이 영상의 댓글로 자신의 로블록스 닉네임과 함께 아무 댓글이나 쓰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은 알다시피 나눔 라이브에 참여하는 건데요. 자, 그리고 챌린지는 뭐냐? 자, 이 영상은 하나의 댓글과 다음 댓글까지의 간격이 30분 이내로 작성되어야 합니다. 만약 한 댓글을 달았는데 다음 댓글이 30분 뒤에 달린다? 그럼 실패인 거지. 자, 기간은 이 영상이 올라온 뒤부터 24시간 동안 진행할 건데요. 24시간 동안 댓글이 30분 이내로 촘촘히 달린다? 그럼 여러분들의 승리예요. 자, 다음날에 바로 나눔 라이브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야, 이거 우리 친구들 화력이 좋다지만 생각보다 쉽지 않을지도? 여러분 단합력이 얼마나 될지 기대하도록 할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알찬 로블록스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봐요. 굿바이.